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마초튜브 엠씨 마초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보시면서 구독하기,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뭐 댓글도 달아주시면 thank you so much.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산 이거 시총을 좀 살펴보러 왔는데 비트코인이 압도적 일 위, 이더리움 이 위, 바이낸스 코인 비엔비가 삼 위 여전히 굳건하고요. 좀 오늘 좀 많이 올랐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지금 조금 짜증나는 게 이러고서 지금 밑에 보시면 아니 리플 어디까지 갈라 그래? 갑자기 왜 이렇게 내려가냐? 카르다노 에이다가 지금 급등을 하면서 이십육 퍼센트 급등을 하면서 오 위에 지금 랭크가 됐고요. 네, 도지코인도 네, 뭐 전체적으로는 아직 별로 빠지지 않은 상태에 사 위권에 머무르고 있는데 리플님이 못 가고 계시네. 리플님이 지금 가셔야 되는데 호호, 한 번 더 상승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서 오늘 첫 번째 뉴스, 아, 오늘 첫 번째 뉴스는 도지코인을 언급한 배리 실버트 한번 나왔는데 그레이스케일의 창업자 네, 배리 실버트죠. 도지코인 월말까지 일 달러 도달 시 자선단체에 백만 달러를 기부하겠다. 네, 백만 달러면은 얼마야? 천, 십억, 십억, 아니, 십, 십일, 십일억 정도 넘게 네, 기부를 하겠다는 거네요. 그죠? 네, 그레이스케일 창업자 배리 실버트가 트위터를 통해 우리가 얻는 수익 도지 숏 포지션은 금융, 교육 및 비트코인 관련 사업에 기부할 것. 만약 오월 말까지 도지코인이 일 달러에 도달한다면 우리는 도지코인 커뮤니티가 지정한 자선단체에 백만 달러를 기부할 것. 네, 앞서 배리 실버트는 트위터를 통해 도지코인을 비트코인으로 바꿔야 할 때라며 도지코인 숏 포지션을 공개한 바가 있다. 야, 베리가 숏 잡았는데 도지 지금 아마 뭐 청산하고 나왔을지 그거 되게 궁금하네. 아직도 잡고 있으면은 지금 탈출기에 마지막 탈출 기회일지도 모르는데 우리 베리 실버트 형님, 야, 어쨌든 숏 포지션을 잡았다. 중요한 뉴스죠. 그래서 도지가 떨어졌나? 자, 바로 다음 뉴스. 투자 열풍에 암호화폐 범죄도 기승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경찰청과 과기부에서 단속을 강화한다고 하는데, 자, 최근에 가상자산 네, 시장 과열을 틈타 가상자산 거래소를 사칭하는 가짜 사이트 접속을 유도하는 문자 메시지가 늘고 있다. 자, 이 사이트에 접속하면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탈취당한 뒤 금전적인 피해를 볼 수 있어 각별히 주의해야 한다. 이게 진짜 피싱 사이트라고 하죠. 전문 용어로. 그죠? 이거 진짜 조심하세요. 이 유알엘도 항상 확인하셔야 되고, 그 안전한 페이지로 돼 있나, 그 에프티티, 에이치티티피죠. 에이치티피에스 이걸로 해서 이렇게 안전 자물쇠 그림 딱 이렇게 되나 그거 꼭 확인하시고, 네, 그렇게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 유알엘 들어갈 때도 코인원이면 뭐, 그 업비트면 뭐 그게 업비트가 맞는지 코인원이 맞는지 꼭 다시 한 번 더 확인하시고. 자, 그러면서 우리 또 스페이스X 일론머스크 형님이 또 한마디 했죠. 네, 스페이스X 내년 달 탐사에 도지코인 결제 수단 허용. 자, 우주 탐사 기업 네, 스페이스X가 로켓을 이용해 달 탐사 위성을 발사하겠다는 한 민간 기업이 관련 비용을 전액 도지코인으로 결제하기로 했다.
오우, 뭔가 또 하고 있어 지금. 자, 팰컨 로켓에 실어서 사십 킬로미터의 위성을 스페이스X의 팰컨 로켓에 실어 달로 보내는 탐사 계획을 진행하면서 관련 비용을 모두 도지코인으로 지급하기로 했고, 네, 스페이스X도 이 같은 계획을 확인하고 암호화폐가 지구 궤도를 넘어 응용될 수 있음을 보여준다고 환영했다. 그러니까 암호화폐는 사실 그치, 뭐 돈 진짜 뭐 달러나 뭐 원화처럼 무게가 어마어마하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지구 바깥에서 쓰는 것도 충분히 가능해 보인다. 느낌상 그죠? 자, 그러면서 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씨이오 도지코인 랠리 암호화폐 산업에 네, 긍정적이다. 마이클 세일러가 네, 도지코인 랠리가 암호화폐 산업에 도움이 되고 투자자들은 달러의 인플레이션에 실망하며 게임스톱이나 도지처럼 큰 리스크를 가지고 있는 투자 기회로 눈을 돌리고 있다. 가상화폐 투자로 돈을 버는 것도 좋은데 이건 너무 좋은 일이잖아, 그죠? 우리의 삶을 풍족, 풍족하게 만들어주니까. 근데 이후에 각 나라가 이 물가 상승률, 인플레이션 오는 거 어떻게 잡을 건데, 이게 지금 그게 제일 어떻게 보면 문제인 것 같아요. 예, 문제야 문제. 계속 올라갈 건데, 물가는 계속 올라갈 건데 이거를 얼마나 잘 잡냐가 삶이 얼마나 풍족해지냐를 좌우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예, 어쨌든 뭐 그는 도지코인은 네, 많은 사람에게 재미와 즐거움을 주고 있고 이러한 과정에서 많은 신규, 아, 신규 암호화폐 유입자를 끌어들이고 있다. 우리 어머니도 알더라. 어, 어젠 저번 주인가 집에 왔는데, 야, 그 도지코인인가 그거 뭐야? 그래서 샀니? 이래갖고 아니 난 팔았는데? 이랬는데 제가, 제가 이거를 한 칠백오십 원 좀 넘었을 때 팔고 나왔거든요. 그 도, 일론머스크 에스엔엘 나오는 전날 금요일 저녁 때 호다닥 팔고 나왔었는데, 에, 뭐 후회는 없지만 아, 그래도 팔백 원 넘기는 거 보니까 살짝 배 아프더라고. 조금만 더 기다려볼걸 막 이런 느낌. 자, 바로 다음 뉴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도 전 재무부 장관 정부 암호화폐 금지가 아니라 규제를 해야 된다. 아, 그러니까 우리는 뭐 규제 같은 금지를 하고 있잖아 지금. 약간 뭐 우리 너네 뭐 이거 투자하다가 어, 좆대도 책임 안 져. 음. 씹스캠 사는 거, 아, 그건 사실 뭐 본인 잘못이긴 한데 정보를 최대한 많이 캐보고 사야 되는 건데 그런 걸 사전에 방지해 줄 수 있는 어떤 대책을 마련하는 건 나라가 책임져야 된다. 네, 인도 정부는 암호화폐 금지보다 규제를 해야 된다고 말했다고 네, 찬드라 인도 전 재무부 장관이 이야기했다 하네요. 인도 정부는 아직 암호화폐를 규제하는 방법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 우리나라도 똑같아, 찬드라 형. 자, 암호화폐를 규제하고 통제하되 암호화폐 자산으로 허용하고 이를 관련 서비스를 장려해야 한다. 요즘 뭐 디파이 같은 거 핫하잖아, 그죠? 네, staking 서비스 같은 거, 네, 느낌 아시죠? 자, 그리고 아, 다토즈, 이것도 약간 재밌는 뉴스인데, 다토즈 두나무의 칠백억 지분을 투자, 가상자산 거래소 최초로 사모펀드가 투자에 나선다고 합니다. 자, 사모펀드 운용사 다토즈 파트너스가 국내 일 위 자산거래, 가상자산 거래소 업비트를 운영하는 두나무의 지분을 인수한 것으로 확인이 됐다고 합니다. 네, 다토즈 파트너스는 지난달 일호, 이호, 삼호 신기술 사업금융회사조합 펀드를 통해 칠백억 원을 들여 두나무 지분을 인수했다. 야, 근데 칠백억 원이면은 지분 얼마 되지도 않는 거 아니야? 지금 우리 서구 형이 지금 어? 하루 그 수수료로 버는 게 얼만데 지금 어? 거래량 미쳤잖아. 업비트 난리 났어. 어? 어, 조만간에 막 강남에 빌딩 한 채 한 채씩 사다 보면 한 절반은 서구형일 것 같아. 멋있습니다. 아, 나도 거래소를 하나 이렇게 운영을 해봤어야 되는데, 하, 라는 건 어차피 제 그릇에 그런 건 안 되고, 아무튼 부러워요. 예, 너무 부럽어. 한, 한, 모르지. 내가 또 한 이천십 년도에 비트코인을 한 십만 개쯤 사서 보유하고 있었으면 거래소 하나 차리는 거는 일도 아니었을 텐데. 자, 아무튼 다토즈는 미국의 코인베이스 낙스, 나스닥 상장을 보고, 네, 두나무의 미래 가치를 고려해 투자를 추진했다고 설명을 했다고 하네요. 자, 이거 업비트도 약간 그 뭐 뉴스에 나온 적이 있지만 나스닥을 욕심내고 있다고, 네, 나온 적이 있죠. 네, 나스닥에 갈 수도 있다. 네, to the moon. 자, 안 그래도 이따가 이거 영상 다 찍고 나서 지금 밤중에 네, 코인베이스 주식을 좀 살까 지금 좀 고민이 되고 있는 찰나라, 하, 혹시나 사면 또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슬슬 살 때가 된 것 같아. 많이 내려왔어. 코인베이스 주식이 나스닥에 있는데, 아, 이거 좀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네, 핫빗 코리아에서, 네, 핫빗 코리아에서 우리 구만 구천구백구십구 퍼센트 올라간 코인이 하나 있었죠. 빗썸의 아로와나. 예. 이게 지금 핫빗에 지금 상장을 했대. 너무 핫해서 상장을 했나? 씨부랄 거 시체가 많아가지고. 자, 아무튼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이 미친 아로와나였는데 현재 가격 한번 볼까요? 네, 현재 아로와나 가격이 에이더블유알, 어, 안 나오냐? 에이알더블유군. 죄송합니다. 아니 씨발 씹스캠인가봐. 안 나와. 무슨 일이고? 어? 아이 무서워라. 넘어가. 자, 우리 유비에스, 유비에스 부유층 고객 대상 암호화폐 투자 서비스, 네, 제공을 검토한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스위스 투자은행 유비에스가 부유층 고객을 대상으로 암호화폐 투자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유비에스가 검토 중인 투자 상품은 암호화폐 변동성을 고려해 고객 전체 자산의 극히 일부만을 투자하는 방식으로 운용될 전망이며 제삼의 투자 플랫폼을 통한 간접 투자 옵션도 선택이 가능할 것이다라고 밝혔다고 하네요. 그렇구만. 자, 그리고 바이낸스가 제가 조금 전에 지금 영상 찍으면서 갑자기 생겨가지고 본 건데, 바이낸스가 이더리움과 스텔라의 출금을 일시 중단했대요. 갑자기 너무 많이 빠져나가서 출금이 너무 돼가지고 이거를 중단을 했다는데, 가두리를 쳤는데 이게 이러고서 지금 조금 전에 나온 뉴스가 어, 이거 좀 깜짝 놀랐습니다. 네, 모든 암호화폐, 어, 아니 씨부레 거 뭐요? 아니 여기에 지금 모든 암호화폐 출금 서비스 일시 중단이 떴길래 이걸 전해드릴라 했거든요. 이 소식을 제가 전해드리려고 한 건데 아니 여덟 시 이십오 분, 이십오 분, 사십삼 분 잠깐만에 또 모든 출금 서비스를 재개해버렸네. 무슨 일이고 이게. 뽀로 마지막에 딱 깔끔하게 정리하고 가려고 했더니 떡상을 다시 또 바로 서비스 재개를 했, 했네요. 할 말이 없어졌네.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유튜브 마초튜브 구독하기, 좋아요, 네, 그리고 댓글로 응원 한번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Thank you so much. 아참 여참 여러분, 제가 네 제가 영상 올리는 거에 보시면 영상 설명란 쪽에 여기 이거 더보기 클릭해 보시면은 여기 뭐 그 가상화폐 관련 국민청원 링크 다른 분이 올린 거 링크 걸어놓은 게 있고요. 제 오픈 단톡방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픽을 주거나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서로 정보 공유 차원에서 운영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